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의미 변화, 어, 단어의 의미 변화에 대한 어, 문제를 한번 볼 텐데, 보통 보면 단어의 의미 변화는 뭐 확대, 축소, 이동 이런 걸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문제는 단어 자체의 뜻을 가지고 바로 서술해서 설명을 해놓고 문제를 물어보는 문제니까 한번 그렇죠? 풀어보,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가 사람이나 짐승의 다리만 가리켰으나 현대에는 책상에도 쓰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이제 원래 다리는 사람 짐승만의 다리만을 말했습니다. 근데 현대에는 이 사람 짐승도 포함하고 책상이라는 의미도, 그렇죠. 책상의 다리 이런 것들도 쓰이니까 이거는 이 진술이 맞는 표현이죠. 근데 이 경우 다리는 이제 의미가 뭐 된 단어고 본다? 그래서 확대된 단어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렇죠? 음. 그 다음 이 번. 짐승은 중생에서 온 말로 생물 전체를 가리켰습니다. 원래 짐승, 중생은 생물 전체를 가리켰으나 지금은 중생은 사람만을 말하고 짐승은 동물만을 말하니까 이 짐승이 지금은 사람을 제외한 동물만을 가리킨다는 말은 맞죠. 그럼 이 단어는 이제 의미가 축소가 일어난 단어고요. 그 다음 사랑하다는 생각하다는 의미가 있었으나 지금은 이 의미가 없다고 했죠. 그러니까 원래 사랑하다는 생각하다는 의미였지만 지금은 그냥 그렇죠, 사랑하다 이런 정도의 우리가 알고 있는 의미니까 이런 경우는 뜻이 의미가 변한 게 맞지. 그래서 이동된 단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럼 이제 사 번이 남는데 이 사 번은 어여쁘다는 조그맣다라는 뜻이 있으나 지금은 아름답다의 의미다 돼 있죠. 어여쁘다는 원래는 조그맣다는 뜻이, 뜻이 아니고 불쌍하다는 의미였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렇죠, 아름답다, 예쁘다의 뜻으로 바뀌었으니까 이게 의미 변화가 원래의 뜻이 잘못된 표현이 지금 나와 있죠. 그래서 답은 어, 사 번이 됩니다. 그래서 이놈은 이제 의미 이동적인 측면인데, 보통은 시험이 그 의미의 변화하면 확대, 축소, 이동을 가지고 나오는 경향이 좀 많습니다. 근데 그놈들은 원래 고어가 현대어로 바뀌면서 그 의미의 영역적인 측면이 좀 애매한 경우가 실제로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 시험 문제도 같이 기출되었던 문제나 이런 데서 좀 검증된 걸 가지고 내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의미 변화의 유형 같은 경우를 공부하실 때는 기출된 문제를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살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보통은 그 안에서 나오는 경향이 좀 많은 편이니까요. 알겠죠? 그래서 의미 변화 유형 한번, 그렇죠? 기출된 문제 한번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